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어떤 분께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의 차이가 뭡니까? 저는 이 질문을 듣고서 아주 간단하게 답변해 드렸습니다. 국가가 가진 자산 비중의 차이에 따라 투자자 마인드가 다릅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 한국이 가진 자산은 부동산 비중이 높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에 집중적이고, 미국이 가진 자산은 주식 비중이 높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 집중적입니다. 한 가지 추가 설명을 또 드리자면, 미국의 연금제도 뭐가 있죠? 맞습니다. 401k라는 퇴직연금 제도가 있습니다. 401k는 매달 일정액의 퇴직금을 회사가 적립하면 근로자가 이를 운용해서 스스로의 투자 결과에 책임을 지는 확장 기여성 퇴직연금입니다. 자, 쉽게 말해 미국은 401k와 같은 퇴직연금 제도로 인해서 무조건 월급의 몇 퍼센트는 주식 투자가 되어집니다. 꾸준한 유동성이 자산시장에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문화로 인해 세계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미국의 학령 인구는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피라미드형 인구 구조를 가진 미국입니다. 반면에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국민연금 제도가 있습니다만 70년도, 80년대 단기간 고도 성장기를 지나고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역피라미드적인 인구 구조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당장 한국에서 부동산을 살 수 없으면 월급을 받으시고 그 절반 정도는 주식 투자를 하시되 주식 투자 비중이 높은 미국이라는 국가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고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한국과 미국 자산에 따른 투자 마인드를 융복합하면 유리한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한국 부동산의 우상향 관점을 가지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 미국 주식 중에서 S&P 500, 나스닥 지수 등 미국 주식이 우상향하는 이유는 세계적인 1등 기업이 미국이라는 국가 안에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국가 안에 있기 때문이고, 안정적인 피라미드형 인구 구조로 학력 인구가 지속적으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께 아주 간단 명료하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월급 받으시면 그 중에 절반은 미국 주식 지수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한국 부동산의 우상향 관점을 가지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국가 자산 비중에 따라서 투자자의 투자 성향이 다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의 결정적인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선택과 현명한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건가요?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